안녕하세요. 스낵무비입니다. 만약 한 남자와 똑같은 사람이 사랑했던 기억만 없을 뿐 당신 앞에 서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에스에프 로맨스 영화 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는 북유럽의 한 작은 바닷가 마을을 배경으로 합니다. 여자 주인공 레베카는 어릴 적 이 바닷가 마을에서 살았고 어느 날 토마스라는 남자아이를 만났습니다. 둘은 어느새 친한 친구가 되었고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바닷가를 뛰어다녔습니다. 둘 사이가 애틋해질 무렵 레베카는 가족을 따라 동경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토마스는 아쉬웠지만 이별 선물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떠나는 날 아무리 기다려도 토마스는 나타나지 않았고 레베카는 할 수 없이 아쉬움을 남긴 채 마을을 떠났습니다. 십이 년 후 어엿한 숙녀가 된 레베카가 마을로 돌아왔고 방을 정리하기 바쁘게 토마스를 찾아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두 사람은 또다시 서로에게 끌렸고 레베카는 그날 왜 나오지 않았는지 물었습니다. 토마스는 늦잠을 잤다고 말했고 그날 주려던 선물은 사실 어릴 적 함께 기르던 달팽이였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둘 사이의 감정은 점점 깊어져 어느새 점점 사랑에 가까워졌습니다. 이날 토마스는 먼 길을 떠나야 했고 함께 따라 나선 레베카가 차에서 내린 사이 토마스도 차에서 내렸습니다. 레베카가 풀밭에 들어섰을 때 뒤에서 급정거 소리가 들렸고 돌아선 레베카는 눈물을 머금은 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한참 후 담담히 차에 오른 레베카는 차마 토마스의 시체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던 레베카는 토마스를 복제하기로 하고 그의 부모를 만나 동의를 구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니는 동의하지 않았지만 아버지는 동의했고 그 후 아내를 데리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레베카는 클론한 토미를 임신했습니다. 그리고 십 개월 후 그녀는 클론한 토미를 낳았고 할 수 있는 한 최고의 생활을 누리게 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이 사실을 숨겼고 애인이 커감에 따라 둘의 분위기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새 토미는 멋진 청년이 되었고 여자친구를 사귀었고 심지어 집에서 동거했습니다. 사실을 모르는 토미가 여친과 알콩달콩 하는 것을 보며 레베카는 겉으로는 웃지만 많이 슬펐습니다. 이후 둘의 감정은 점점 깊어졌고 이날 토마스의 어머니가 찾아왔다가 아들과 꼭 닮은 클론한 토미를 봤습니다.
토미를 보는 어머니의 눈에는 알 수 없는 감정이 서려 있었고 토미도 뭔가 이상함을 눈치챘습니다. 그는 레베카에게 사실을 물었고 사실을 안 토미는 화가 나고 절망스러웠습니다. 그는 큰 소리로 왜 그런 짓을 했냐며 자신은 어떤 존재인지 따져 물었습니다. 홧김에 토미는 레베카를 제압하고 윤리에 어긋나는 일을 저지른 후 짐을 싸 떠났습니다. 그렇게 혼자 남은 레베카는 토미의 아이를 가졌고 홀로 쓸쓸히 바다를 지켰습니다. 이 영화는 배경음악 하나 없고 처음부터 끝까지 조용한 화면은 거칠면서 섬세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배경음악이 없는 대신 영화는 시청자와 배우들의 거리를 좁혀줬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영화를 스릴러라고 말합니다. 사실 확실히 무섭긴 하지만 무슨 일이든 도를 넘으면 무섭기 마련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인데요. 다행인 것은 이러한 일은 우리의 생활에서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이고, 불행한 것은 우리는 평생을 살아도 이런 사랑을 못 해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스낵무비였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